음.
아니, 닫았어. 위에 가위 있어.
오늘은 오늘은 지렁이랑 이제 멸치 준비했거든요. 멸치인데 얘 아직 자, 일 차 방류 시간이 일 차 방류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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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음.
어, 왔다.
오, 또 왔어? 오. 아이고 아이고. 어우, 진짜 여름이나 이럴 때 우럭 보기 힘든데 아마 우럭이 좀 우럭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비도 쪽으로 오시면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일단 우럭을 자체 양식을 하거든요. 그래서 사계절 내내 그냥 우럭 위주로 잡을 수 있어요. 응? 아유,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.
너무 못 잡아서 제가 카메라 뺏어왔습니다.
잘 잡히는 멸치, 미끼 다 주고 오고, 저는 이제 지렁이, 지렁이로 한번 낚아 볼게요. 역시 부흥호는 방류가 죽입니다. 제가 지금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세 마리. 방류빨로 세 마리. 대박입니다. 대박. 그리고 보여드릴 게 있는데, 방류하는 고기 있잖아요. 고기. 고기가 보이실려나? 새까맣죠, 새까매. 양식을 하시는 거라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딱 퍼오시면 여기서 바로 방류하십니다, 그냥. 그리고 여기는 참돔, 농어 뭐 이런 거 있는데, 어, 개수가 상당히 많아요. 어, 으, 으.
왔다 갔다 천천히 하십시오. 천천히. 다음 방류는 열한 시입니다.
네. 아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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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들어가, 씨. <laughs> 아유, 또 한 마리 잡았네. 에헤헤헤. 또 잡았습니다. 네 마리째. 오, 나이스, 나이스. 화이팅, 화이팅. <laughs> 뭐야, 이거? 너 꼬들이 나니? 바늘이 빠질 정도로 뛰는데. <laughs> 어?
던져봐.
왜? 니, 니가 잡은 거냐?
네.
응. 물고기가 고기를 먹고 살지.
어?
새끼 고기들. 어?
이상한 짓 하고 있어 저거.
이거를
그 사람 먹을 것도 아까워 죽겠는데 지금 뭐 한 거야?
야, 우럭 우럭 우럭을 잡는다. <laughs> 우럭으로 우럭을 잡아보는 거야. 어때?
오빠라 할게요.
<laughs>
내 오빠라 한다 내가.
진짜지?
응.
저걸로 낚으면 오빠야?
응, 김씨 오빠 한다 내가.
아니, 김오빠. 그 김씨가 아니라 김오빠.
김 오빠 오케이.
어. 야, 한 마리, 홀랑 한 마리 잡고 우럭이 넘어가? 개, 개소리, 씨.
겁나 잘 먹어. 원래 자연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만 잡는 거야.
자, 여기서 짤이 들어갑니다. 지랄하고.
자빠졌네. 야, 씨. 나 오늘 진짜 한 마리 잡고 끝나는 거야?
설마.
나오긴 나와요?
오,
오메. 야, 좀 파이팅 있게 해봐.
잡아야 파이팅을 하지. 아이씨. 야, 아줌마도 세 마리 잡았는데, 씨. <laughs> 처음 보는 아줌마도 세 마리 잡았는데, 씨. 아, 이 말이야, 똥이야. 야, 이번에 잡히면 너는 그냥 내가 보내준다, 진짜. 특별 이벤트. 밖으로 내가 보내줄게, 내가.
그니까.
특별 이벤트. 야, 이런 기회 흔치 않다. 니네 어생에 이런 이벤트가 몇 번이나 있을 것 같니? 나는 저 바다에 방생해준다니까? 오이씨. 야.
아이고. 진, 너 계속 그냥 너 고기가 없나 봐 막 그러잖아.
음. 오늘의 조과.
아, 오늘의 조과 하나 둘, 아 차가워 씨. 셋, 넷, 다섯, 여섯. 지갑을 안 가져왔어. <laughs> 잡았어! 잡았어! 드디어!
어, 야.
오, 야야야, 이거 방생해야 돼. 어, 야, 야.
야, 너 운 좋다, 진짜.
야, 방생해. 저 빨리 저, 저 끝에 가서 던지고 가자.
야.
욕한 사발 한번 던져. 씨.
이거, 이거, 갑니다.
어.
야, 너 운, 야, 씨. <laughs> 운 좋다, 진짜. 야, 씨. 에이씨.
너는 자연산 한 마리를 풀어주는 거야 지금. <laughs> 수고했다. <laughs>